참 예수님, 오늘 주님이 깨어있으라고 그랬는데 아마 도둑보다 우리 코로나가 더 위험한 것 같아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올지 모르는 것 같아요. 오늘도 보건소 앞을 이렇게 지나왔는데 줄 서 있는 선별검사소의 사람 숫자를 보면 아, 오늘은 2,000명쯤 되겠구나, 1,500명쯤 되겠구나, 대충 원주 선별보건소를 보고 알고 있어요. 오늘도 줄이 굉장히 길게 늘어서 있더라고요. 예, 코로나가 한창인데 옥수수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제가 원주교구에 오면서 옥수수를 맛있게 먹는 법을 배웠습니다. 바로 따서 바로 쪄서 바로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신토불이, 땅, 우리 몸과 땅은 두 개가 아니다, 하나다. 그 이야기는 우리 몸은 우리 오십리의 그 안에 있는 우리 땅에서 난 것을 먹고 자란 그 음식이 우리 몸이 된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예, 해마다 우리가 옥수수 잔치를 하는 이유는 그동안 어려운 사람들을 위하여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후원자들이 원주교구 사회복지를 이용하는 많은 장애인과 수용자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고마운 일입니다. 그 고마움에 대해서 우리 사회복지, 우리 교구가 제대로 다 감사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마도 하느님만이 제대로 그 고마움을 갚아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독서에서 사도 바오로가 데살로니가 공동체 사람들에게 보낸 글이 바로 제가 우리 사회복지를 위해서 도움을 주는 후원자들에게 드려야 하는 말씀인 것 같기도 합니다. 사도 바오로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덕분에 우리의 하느님 앞에서 누리는 이 기쁨을 두고 하느님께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느님 우리 아버지께서 친히 그리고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가 여러분에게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기를 빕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힘을 북돋아 주시어 여러분이 하느님 우리 아버지 안에서 흠없이 거룩한 사람으로 날설 수 있게 되기를 빕니다. 후원자들에 대한 우리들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30년 동안 함께해 주신 후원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마 지난 8월 18일부터 오늘까지 이 9일 기도를 드렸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희 사회복지회는 국경 없는 의사회나 유네스코처럼 방송을 통하여 광고를 하지 못합니다. 그런 광고를 위해서는 많은 비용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런 비용 한 푼이라도 어려운 사람들에게 혜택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날 사회복지사업이 국가에서 지원하는 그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 면에서 후원자들의 관심이 많이 줄어든 편입니다. 그럼에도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원해 주시는 후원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세상이 많이 삭막하고 인정이 메말라가지만 여러분들의 덕분에 그래도 살만한 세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회복지가 점점 자기복지가 되어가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일찍이 고아원 원장이 고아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밥벌이를 위해서 고아원을 운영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이들을 인질이나 미끼처럼 미국인 후원자들의 돈을 받고 신화군으로부터 식량 지원을 받아 자기 자녀들을 서울로 공부시키는 것을 보았습니다. 서쪽새 마을의 스님을 비롯해서 많은 사회복지시설이 부정을 저지른 사건들도 많이 들었습니다.
대형화된 우리 원주 천주교 사회복지법인 안에서도 많은 종사자들이 사회복지가 아니라 자기복지 정신으로 살아가는 모습도 듣고 있습니다. 물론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항상 벼 가운데 가라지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 가라지 때문에 벼를 뽑을 수는 없습니다. 또한 복지시설의 수용자들이 다른 사람들이 도와주는 일을 아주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을 봅니다. 자신들은 마치 당연하게 도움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로 생각합니다. 그럴 때면 정말 도와주는 일을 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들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 때문입니다. 하느님이 바라시는 하느님 나라의 건설을 위해서입니다. 우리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배고픈 사람의 허기를 메우고 우리 가운데 소외된 사람이 하나라도 왕따를 면하면 그만큼 악의 나라는 한 걸음 물러가는 것이고 하느님 나라는 한 걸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옥수수를 먹을 때마다 한 자루에 몇 알이 되는지를 세어보는 일이 습관이 되었습니다. 12줄에 35개, 10줄에 32개, 14줄에 37개, 한 알의 옥수수가 300배, 400배로 풍성해지는 그 결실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힘을 느낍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옥수수처럼 300배, 400배로 갚아질 수 있기를 하느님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느님께서 후원자 여러분들에게 또 봉사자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은총을 내리시어 기쁨과 평화와 건강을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항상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